자, 이번 시간에는 이 VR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VR 카메라에 의해서 실사 촬영을 한 다음에 실사 콘텐츠를 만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콘텐츠는 두 가지입니다. 크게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드느냐, 아니면 실제 실사를 VR 카메라로 촬영해서 만들어 놓느냐, 이 두 가지인 거죠. 딱 보면 압니다. 그냥 봤을 때 컴퓨터 그래픽이네, 아니면은 실제를 카메라로 찍었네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컴퓨터 그래픽 분야가 아니라 실사로 촬영한 컨텐츠, 어떤 실제 모델 아니면 뭐 어떤 뭐 야구선수 이런 사람들을 실제로 찍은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설명을 잘 들으시면 어떤 컨텐츠는 왜 화질이 떨어지고 어떤 컨텐츠는 왜 이렇게 화질이 좋을까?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똑같은 VR 속에서 라는 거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실 거예요. 자, 실사 컨텐츠와 그 컴퓨터 그래픽의 차이는 뭐냐면, 컴퓨터 그래픽은 연산에 의해서, 수학적인 연산에 의해서 우리의 시각적으로 이런 모델링을 구현해 주는 겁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완전 있지 않은 가짜의 가상을 만드는 VR이죠. 하지만 이 카메라에 의해서 촬영된 실제 실사 컨텐츠, 이건 실제 있는 거잖아요. 자, 그걸 촬영하는 데 있어서는 이 실사 VR 콘텐츠는 가로와 세로 비, 그리고 이 해상도, 이 비디오 사이즈가 존재합니다. 컴퓨터 그래픽은 비디오 사이즈가 존재하는 게 아닌데, 이 실사 VR 콘텐츠는 그러니까 비디오기 때문에 가로 세로비가 있어요. 뭐 HD다, 뭐 SD 규격이다, FHD다, 아니면은 뭐 UHD다, 이렇게 뭐 어떤 그런 규격이 있는데, 그리고 몇 인치짜리다, 어떤 크기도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것처럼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 실사 VR 콘텐츠는요, 가로와 세로비가 2대 1입니다. 2대 1. 자, 뒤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가로가 길고요, 세로가 짧아요. 그래서 이쪽에 끝에 보이시는, 지금 보이시는 그 컨텐츠 모양이 정사각형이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정사각형이. 그래서 가로 세로 1대1 비율의 콘텐츠가 양쪽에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가로 2, 그 다음에 세로 1, 2대 1의 비율입니다. VR은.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시청을 하게 되는 건데, 지금 왼쪽에 있는 것과 오른쪽은 좀 다르죠. 실제 실사 컨텐츠를 VR 카메라에 촬영한 다음에 편집한 다음에 형상입니다. 이거는. 자, 어떻게 차이가 있냐면, 왼쪽에 있는 건 stereoscopic, 양쪽 다 스테레오예요. 근데 왼쪽에 있는 건 360도 stereoscopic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180도 stereoscopic이에요. Monoscopic과 stereoscopic은 어떻게 다르냐면, monoscopic은 거리 감각이 없습니다. 우리가 눈이 하나밖에 없으면 거리감을 못 느끼죠. 입체감도 못 느끼고 거리감도 못 느낍니다. 입체감이 있어야지 거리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 VR 카메라에서는 지금 렌즈가 여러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렌즈가 왼쪽 눈, 오른쪽 눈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왼쪽 눈에서 찍은 카메라의 영상이나 사진, 오른쪽 눈에서 찍은 영상이나 사진, 그것들을 각각의 눈에 다르게 비춰줍니다. 동시에 다르게 비춰주게 되면 그거를 조합하는 게 뇌에서 조합을 하게 돼요. 우리가 왼쪽의 영상과 오른쪽의 영상을 보더라도 두 눈을 같이 보게 되잖아요. 그거를 뇌에서 입체로 조합을 해주는 거예요. 자, 조합을 해주는데 이거를 모노가 됐다라고 하게 되면 전체를 모노로 촬영하게 되고 그냥 아이맥스 영화처럼 평면으로 전체가 다 보이는 겁니다. 평면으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는 각각의 그 렌즈로 해서 양안 시차라고 합니다. 양안 시차. 양쪽 눈의 시각적 차이. 그걸 양안 시차라고 하거든요. 양안 시차를 통해서 왼쪽의 영상, 오른쪽의 영상을 따로 보여줘서 그거를 입체감 느끼게 하는데, 왜 지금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냐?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영상 콘텐츠는요, 가로 세로비가 존재한다고 했죠. 그런데 이 영상의 그 배열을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좌우로 나눠지게 되면 180도 영상입니다. 180도 영상. 180도 stereoscopic이라고 보시면 돼요. S3D라고 하거든요. Stereoscopic 3D, S3D. 이런 건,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건 180도로 입체가 보입니다. 뒷면은 안 보이고 앞면만 보이죠. 앞면만 보여서 180도 앞면만 보이고 입체로 보이는 거. 근데 이쪽에 보이는 거는 이상하게 돼 있죠? 위아래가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는데 이 나눠져 있는 부분이 위에 있는 부분이 왼쪽 눈, 오른쪽에 있는 그 아래에 있는 게 그 오른쪽 눈, 글로 들어오면서 좀 넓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는 360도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위아래로 나눠진 건 거의 대부분 360도 컨텐츠. 그 다음에 좌우로 나눠진 건 180도 컨텐츠. VR 콘텐츠 영상을 다운받아 가지고 그걸 컴퓨터로 보게 되면 아마도 이런 식으로 보이거나 할 거예요. 그런데 자, 여기에서 뭐가 중요하냐 하면 화질은 어떤 게 좋습니까? 양쪽은 똑같은 겁니까? 아니, 어차피 볼 거면 360도가 입체적으로 보는 게 좋은 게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는데, 컴퓨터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360도건 180도건 다 입체로 보입니다. 화질의 열화 없이, 열화는 화질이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화질의 열화 없이 어디든지 그대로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게 컴퓨터 그래픽이에요. 하지만 이 실사 3D VR은요. 실사 3D VR은 180도를 입체를 보여주느냐 360도를 입체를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화질이 2배가 차이가 납니다. 화질이 2배가. 자, 왜 그럴까요? 정해진 해상도 안에서 전체를 보여주느냐 180도를 보여주느냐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입체 콘텐츠를 가지고 승부하겠다 라고 하게 되면 뒷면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거의 대부분이 시야각 안에서 거의 대부분 보기 때문에 180도 전면을 입체로 조금이라도 더 선명하게 만드는 게 정답이에요. 컨텐츠 개발자들. 근데 굳이 그거를 360도로 다 만들게 되면 화질이 2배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왜? 앞에 180도인데 뒤에까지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럼 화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VR 그 영상 콘텐츠는요, 쓸데없이 버리는 공간이 되게 많습니다. 앞에서 중요한 사람이 중요한 얘기를 하면 거기만 보면 되는데 천장도 보여주고 아래도 보여주고 뒤도 보여주고 좌우까지 보여줘요. 근데 그런 공간들이 다 화질을 뺏어 먹는 곳이에요. 화질을 뺏어 먹어요. 자, 여러분들이 4K TV를 앞에다 갖다 놓고 보게 되면요, 엄청나게 선명합니다. 왜냐하면 그 틀 안에 그 집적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해상도 자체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매우 깨끗하게 보이죠. 그런데 4K VR은 선명하지 않습니다. 매우 흐려요. 물론 옛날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발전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뭘까요? 이 틀 안에 있는 4K의 집적도가 좌우로 당기고 위아래로 당겨서 이 눈에 보이는 모든 곳으로 다 끌어당겼다고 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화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해가 되셨나요? 4K TV의 그 틀 안에만 해상도가 모여 있다면 매우 선명한데 VR은 360도가 됐건 180도가 됐건 우리가 보는 시야각 이상으로 그 4K의 영상을 늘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곳까지 다 펴서 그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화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자, 4K 영상에서 여러분이 앞뒤도, 뒤도 안 보고 옆에도 안 보고 위아래도 안 본다. 그러면 여러분이 TV 채널 앞에만 본다. 그러면 그 화질이 4K일까요? 2K도 안 됩니다. 매우 적은 부분만 보게 돼요. 매우 적은 부분만. 그래서 이 VR이 좀 더 현실감을 주고 해상도를 올리기 위해선 적어도 8K까지는 가야 됩니다. 8K. 4K와 8K는 2배 차이가 아니에요. 4배 차이입니다. 4배 차이. 4배 정도의 화질이 올라간다고 하면 훨씬 더 낫겠죠. 보는 데 있어서. 그래서 어떤 분들이 VR을, 아니 4K VR이라고 하는데 우리 집에는 4K TV는 상당히 선명한데 왜 4K VR이 이렇게 흐리고 별로 선명하지 않죠? 라고 궁금증을 나타낸다면 이렇게 답변하시면 돼요. 4K TV는 그 틀 안에 해상도가 그대로 나오지만 VR은 상, 하, 좌우, 전, 후까지 다 보여져야 되기 때문에 그 4K의 틀에 있는 영상을 쭉 늘려서 위아래까지 다 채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6분의 1도 안 되는 해상도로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라고 설명하면 아마도 비슷한 대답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입체감에 따른 구분을 뭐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는데, 사실 입체감에 따른 구분은 모노스코픽과 스테레오스코픽으로 나눈다. 모노스코픽의 영상은 봤을 때 입체감이 딱 없어요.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딱 봤을 때 입체감이 없어요. 그냥 IMAX 영화관처럼 그냥 쭉 넓어요. 벽지 바른 것처럼 넓어요. 그런데 스테레오스코픽은 만져질 것처럼 깊이감이 있고 거리감이 있습니다. 왜? 렌즈 두 개로 양안시차에 의해서 촬영을 해서 그걸 양쪽 눈에 따로 뿌려주기 때문에. 이해가 되었죠? 그래서 실사 VR 컨텐츠는 모노스코픽과 스테레오스코픽으로 나뉘게 되고, 이거는 촬영에 따라서 이런 차이가 있고, 그리고 해상도에도 차이가 있는다. 이거를 어떤 게 더 해상도가 좋습니까 했을 때 모노가 훨씬 좋습니다. 어차피 찍었다고 하게 되면 모노로 해서 360도를 보여주는 컨텐츠가 좀 더 해상도가 좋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